걸리면 너 4개 한번 해봐. 시작.
은혜.
시작.
은혜.
세 개 들어가. 시작. 오케이.
잘해. 이씨 바보 되는 거 같아.
원식 넷.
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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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식.
그러니까 이거 연습이야. 원식 넷, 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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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돼.
원식 원식 원식.
그치.
야, 나빠야.
원식 넷.
긴장을 하고 있으라고.
그치.
네 개가 제일 빨리 들어가야 되네.
불타오르네.
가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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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팬 놀이.
너부터야.
어.
후라이팬
놀이.
은혜.
왜 자기를 부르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맞고 시작해야지. 맞고 시작해야지.
야, 눈 감아.
정신 차려.
누가 때리는지 모르게.
아. 누가 때려?
형이 것까지 내가 때리는 거야.
자, 의야 해봐라.
의부터. 후라이팬 놀이.
셋.
어이, 아 뭐해? 왜 안 해?
아, 왜 네가? 아, 잘 넘어가고 왜 네가 니를 불러? 일로 손내 손내.
손내 안 떠오르는데 어떻게
손내 손내.
어때? 형아 이거 내 때릴까?
손 이리네.
아니.
손 이리네.
다시네. 다시.
와, 진짜 재밌다. 아.
얘는 둔기야, 둔기.
잠깐.
둔기야.
아이, 장난치지 마요.
야, 박수 칠 수 있어? 할 수 있어? 게임 할 수 있어? 한 번 더 갈까?
T T
T T T T T T T 후라이팬 놀이.
덩치 하나.
덩치 내구 이덩치 둘.
동글 셋.
동글 동글 동글.
잘한다.
여덟.
일로와. 하이파이브.
에라 모르겠다.
살살 솔직히 왜? 나의 마음을 몸으로 표현해 볼래? 나를 향한 마음을.
제발.
알았어. 뭐지 이거? 깜짝 놀랐네.
왼손 안 돼.
왼손은 저 형이 위험해.
나를 향해 몸짓을 해줄래?
형 오른손잡이 아니에요? 그럼 오른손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도발이다.
도발이야.
형을 널 싸 죽이겠어.
때리겠어요.
널 싸 죽이겠어 이런 거 아니야?
오케이.
혁이 남았다.
너가 혁이 잘 먹네.
혁이 이거 먹고 때리기.
잘 먹으면 안 돼요?
일단 바로 따라 마음을 먹고.
뭐야 저 꼬인 마인드 뭐야. 잘 먹네라고 말해줬는데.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형님?
일단 사랑하고 난 너가 올해 빅스 중에서 가장
메모리 같은 거 몇 개 더 있어요?
15개 있지.
15개.
다 이 생각하면서 만들었어.
<laughs> 진짜로?
나 널 위해 작업해.
약속해요, 카메라에. 카메라 약속해. 오케이, 약속도 했겠다.
약속이지.
팔 거야, 팔 거야 다.
이래 아니 오케이 약속도 했겠다.
넌 넌가 봐.
형. 나 아까 세게 안 때렸어.
아까 뮤지컬 얘기
진짜.
날 위해서
죽어줘. 아니야. 형 세는데.
야, 뭐하냐? 불판에 얼굴 안 맞고.
아니야. 세는데 솔직히 세게 때리겠어. 근데 레오 형이 정이 많아서 이런 거 세게 안 때려요.
그냥 맞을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아,
네 개로 때렸지. 네 개로 바꾼 것 같은데.
자, 이제 마지막에 대망의 N형.
와.
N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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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형. N형 응원해준다고 되게 지금 약간.
원식아, 형을 위해서 애교를 한번 해봐.
하면 봐줘.
하면은 가만할게.
하긴아 사랑해.
반말하지 말고.
카메라.
다시.
아.
오케이 애교도 했겠다.
카메라 보고 하는 거 봤냐?
형, 애교도 했겠다. 보내시죠.
내가 저것도 많이 쏠 때밖에 못 봤네.
뭘 자꾸 했겠다. 야, 너 했겠다.
사랑이란 말은 중요하니까. 알았어. 감고.
아, 저거 나 데뷔 전에 본 건데, 우와.
감고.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소 약간.
잠깐 빗나갔는데 아쉽다.
너무해.
야, 빗나갔는데 한 대만 더 맞으면 안 돼?
너무해. 애교도 부렸는데.
Feel this energy.